유모차 타고 외출하는데
비가 옵니다.
하늘이 안 도와주네.
응? 일로 오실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안 나가고. 응.
우리 외출은 여기까지입니다. 입구에서 끝났어요. 입구 컷 당했어, 오빠. 입구 컷.
이게 컷이 아니지.
이 뺀이다.
입구를 못 나갑니다. 어디로 가?
똥꼬 씹힌 아버지.
어디 가? 절로 가?
어, 왜 이렇게 쑥 커?
어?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어, 저쪽으로 가?
어. 근데 길이 여기가 낫지 않나? 여기 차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안 돼. 차 내 그냥 애기 찍어, 애기.
애기가 나오질 않아요.
안에서 찍, 찍으니까. 너무 편하게 자는 거 아닙니까?
쓱 나가서 뭐 있나 보자.
어딜 나가?
그 뒤쪽.
Why?
네가 해.
그런 거 사야겠다.
또 살 게 있어?
텀블러 꽂는 거.
또 살 게 있어요?
네. 텀블러 꽂는 거. 그다음에 뭐 가방, 핸드폰 이런 거 올리는 거.
캉골 가방 샀잖아요.
여기에 이제
텀블러 아래다 두면 돼요.
이게 걸어가면서 먹어야 돼.
<laughs> 얼어 죽어요, 겨울엔.
따뜻한 거 먹어야 돼.
아이고. 우리 가족 산책 중. 안 보이지?
어.
이건 봐봐.
아니, 이쪽 보인다.
근데
엄마 카페 가도 돼? 아이고, 미안. 엄마 카페 가도 돼?
뭔들 안 되겠어요. 삼십사 일째냐?
응.
진정한 유럽 스타일이구만. 마음에 들어.
좋아?
어, 그럼 강하게 커야지. 뭘 사가지? 어, 빛났어. 아들, 어디야? 아들. 아들이 안 보이지? 이건 봐봐.
아니, 이쪽 보인다.
그,
엄마 카페 가도 돼? 아이고, 미안. 엄마 카페 가도 돼?
뭔들 안 되겠어요. 삼십사 일째냐?
응.
진정한 유럽 스타일이구만. 마음에 들어.
좋아?
어, 그럼 강하게 커야지.
잠가줘.
나오려나? 나오냐? 여기? 나오겠지. 어떻게? 이거 어, 머리부터?
아니, 얼굴.
얼굴부터?
나올 것 같아. 촬영만 되는지만 봐줘.
응.
응.
근데 그 용량이 가득 차있나 보다.
응, 괜찮아. 이거 찍을 정도면 돼. 오 분이면 끝나잖아. 이거 좀 벗겨놔야겠다. 아들 깨끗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니까 좋아해야 해. 땀난 건가? 머리?
나 팔을 잡아야 된다.
팔 잡고 아빠 팔 잡아줄게. 물로 하면 안 돼? 수건으로 해야 돼?
수건이 좋지.
어, 그래? 아이고 아들. 어이구 시원해. 어, 되게 부드럽다 샴푸. 어, 몸까지 같이 하는 거지.
응.
얼굴은 하면 안 돼? 이걸로?
응.
여기서 하네?
해야지. 아, 좀 깨끗하게 닦아야 될 것 같아.
깨끗한 물로 닦으면 되지. 아, 샴푸가 저렇게 응어리지네, 샴푸가.
야, 잘해야 돼.
<laughs> 마른 수건 어딨어?
응. 거의, 아니?
좀 전에 이거 한 거 아니야?
아, 응. 그, 잘 닦였겠지. 이따가 한 번 더 닦아야지.
왜? 뒤통수? 잘 닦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laughs> 무슨
어. <laughs> 아들 뭘 못 써. 괜찮잖아 이제 아줌마라. 어? 현수야, 떡볶이 먹고 가.
기저귀부터. 아니다, 이거부터 다시. 기저귀를 제일 마지막.
풀렀어. 내가 풀게 뒤에.
응.
얘만 좀 들어. 만세.
팔을, 팔을 구겨야지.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들 찐득찐득거려. 씻어야 돼. 기저귀? <laughs> 뺄게.
응. 잠깐만, 잠깐만. 오빠 이 앞쪽으로 와야 돼.
응.
그래야 애기를 씻길 수가 있어.
이거 내가 해도 되나?
이 앞으로 와야 된다니까.
응.
애를, 애를 잡을 테니까.
애들 잡아? 이걸로 해?
잠깐만.
이건 뭐냐? 점이야?
얘, 얘, 잘 잡아. 잘 봐봐.
누굴 잡아, 애기?
얘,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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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진다.
내가 잡을게, 내가.
어, 그래, 그래.
어?
얘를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 아, 내가 잡을게. 오빠가 딱 껴.
알았어.
응. 어이, 금방 할게. 금방 할게.
울면 안 돼. 너 씻겨주는 거잖아. 왜?
겨드랑이.
이걸로 등.
응.
어이, 뒤통수. 이쪽 겨드랑이 안 했지. 다 했다. 다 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금방 빨개진다, 몸이.
그래서 금방 해야 된대, 얘는.
얘가 그렇대, 좀?
얘는 좀 더 미지근한 물로 해도 된다고 했어.
이건 좀 더 뜨거운데?
일부러 뜨거운 거야. 좀 데펴서. 오야. 오야. 응?
왜? 뜨거워서 그래?
아이고.
놓고 가세요. 어, 괜찮아.
잠깐만, 이렇게.
응.
아, 발, 발, 발이 꺾였다. 됐어, 됐어.
응, 됐어?
됐어. 꺼내, 애기 꺼내. 꺼내줘. 빨리, 빨리 여기 누워서 감싸. 감싸, 감싸. 다 했다.
다 했다. 아들 다 했어. 아들 고생했어. 그냥 버리면 되지?
응. 이건 좀 덜 뜨거워도 되겠다.
왜 얘가 열이 많아서?
응.
응, 자, 응, 자, 응, 자, 응, 자.
저 불 꺼주세요.
음.